올해가 보니까 뱀띠, 닭띠, 소띠 그렇더라고요.
네. 네, 네, 네. 그렇죠.
그 삼재에 대해서 얘기 좀 해주세요.
삼재요?
네.
그냥 삼재라는 건요. 제가 생각했을 땐 그래요. 어떻게 보면 이렇게 정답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냥 제가 생각하는 걸 말씀드릴게요. 삼재라는 거는 일단은 본인이 이제 태어났을 때 그 띠가 있어요. 뭐 소띠면 소띠, 뱀띠면 뱀띠 이런 식으로 그 띠가 있는데 일단 올해 기해년에 들어오는 삼재는 뱀띠, 소띠, 닭띠예요. 이 띠를 갖고 태어나신 분들은 일단은 금전이나 건강이나 사람으로의 티격, 관재 같은 거, 그러니까 나한테 일어날 수 있는 조금 안 좋은 일들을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. 조심하셔야 되고, 일단 뭐 저희가 얘기했을 때는 뭐 삼재를 풀어라 얘기를 해서 이렇게 해당하시는 분들은 일단 삼재를 풀고 가시는 게 맞고요. 그리고 내년에는 눌러 앉고 그 후년에는 이제 나간다 그래요. 그 3년 동안은 삼재를 좀 풀어주시고, 그걸 푼다고 해서 이제 뭐 그런 게 다 막아지고 뭐 안 좋은 일이 막 안 일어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좀 크게 일어날 게 작게 지나가고 그러기 때문에 삼재라는 건 그렇게 좀 풀어가시고, 이 3년 지난다고 그 삼재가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다음 해까지는 약간 기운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 삼재가 끝난다고 막 운이 확 다시 좋아지고 이런 게 아니라 삼재도 종류가 많아요.
음.
안 좋은 삼재, 뭐 그래도 그냥 평범하게 지나갈 수 있는 삼재, 정말 뭐 악삼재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그래서 삼재가 끝나더라도 그 다음 해까지는 좀 조심하시는 게 맞고, 또 이 삼재는 보통 9년에 한 번씩 돌아온다고 해요. 본인이 갖고 있는 띠에. 그렇기 때문에 삼재가 지나가고 조금 이제 그 안 좋은 기운이 좀 없을 때는 조금 좋은 기운 받아서 그렇게 하고 그렇게 좀 피해 가시면서 가는 게 맞지 않을까.